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2021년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2020년은 제로클럽으로 시즌 마감을 했고 이번 2021년에는 제로클럽 탈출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1년에 기대되는 한정판 스니커즈들을 모아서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신발들은 실제 발매 여부가 확정되지 않은 루머로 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사카이 나이키 베이퍼 와플 출시 루머가 있습니다. 2020년은 사카이 베이퍼 와플로 마무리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2021년에도 새로운 컬러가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루머로는 Sesame, Dark Iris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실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컬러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버전과 한 가지 다른 점은 예전 나일론 사카이 LD 와플처럼 2021년 버전도 신발 옆면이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서 신발 안쪽이 모두 보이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저는 2020년 버전이 좀 더 예뻐 보이지만 그래도 역시나 사카이는 사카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모델의 협업 루머가 있습니다. 예전부터 계속 루머가 돌고 있는 사카이 블레이저 로우 소식입니다. 몇 가지 샘플들이 유출되긴 했지만 제일 최근에 유출된 사진으로는 이전 사카이 블레이저 디자인에서 발목만 낮아진 느낌입니다. 마그마 오렌지 컬러로 불리는 사진인데 사카이 치고는 색상이 무난해 보이고 전체적인 밸런스는 오히려 블레이저 미드보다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다른 사카이 루머가 있습니다. 프라그먼트와 협업한 사카이 LD 와플인데 후지와라 히로시가 이 신발을 신은 사진도 공개되었습니다. 프라그먼트만이 파란색과 검은색 색상 조합을 볼 수 있고 뭔가 데이브레이크 언더커버와도 비슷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 요망한 번개 마크는 오직 프라그먼트의 감성입니다. 실제로 출시가 된다면 거의 끝판왕이 될 사카이 모델입니다. 다음은 슈프림과 덩크의 협업 소식입니다. 2020년 가장 인기가 많았던 나이키 덩크 모델인데 2021년은 슈프림 협업까지 더해질 예정입니다. 2003년 출시한 슈프림 덩크 하이에서 영감을 받은 로우 버전의 슈프림 덩크 모델들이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당시 슈프림 덩크에서 볼 수 있었던 크로코다일 패턴의 가죽과 금색으로 빛나는 별들이 신발 옆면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총 4가지 컬러들이 발매 루머가 있는데 초록색만 제외하면 나머지 컬러들은 코디하기 좋은 색상들로 보입니다. 슈프림 덩크 모델이 정식으로 발매된다면 스캇 덩크만큼의 인기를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버질 아블로의 오프화이트 덩크 협업 소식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가지 색상으로 발매 루머가 있고 둘 다 검은색일 수 있습니다. 버질 아블로도 본인이 직접 언급한 만큼 신빙성 있는 루머로 보입니다. 오프화이트 협업으로 덩크의 시작을 알렸는데 잊혀질 만한 타이밍에 다시 오프화이트 협업 모델이 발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버질 아블로는 완전 새로운 버전의 협업 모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라톤 2시간 벽을 깬 킵초게의 러닝화와 비슷한 디자인의 에어 줌 템포 넥스트 퍼센트 모델입니다. 전체적으로 줌 테라 카이거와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지만 좀 더 퍼포먼스 러닝화에 가까운 디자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발 옆면은 마치 손으로 그린 듯한 나이키 스우시 로고를 볼 수 있고 앞쪽에는 줌에어와 midsole은 줌엑스 폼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퍼포먼스 러닝화로 신어도 될 것 같지만 실제로 스타일링해서 신기에는 조금 과한 느낌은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편집샵 언디핏과 에어맥스 97의 새로운 컬러 소식입니다. 이미 한 차례 발매한 적 있는 모델들인데 이번에는 총 3가지 컬러의 발매 소식이 더 있습니다. 신발 어퍼 위에 새겨진 언디핏 브랜딩이 이 신발의 포인트지만 저는 그래도 처음 발매된 언디핏 맥스 97이 더 예뻐 보입니다. 하지만 맥스 97은 데일리 슈즈로 실책하기 좋은 디자인이라서 이번 협업도 역시나 많은 분이 찾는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는 2021년도 디올과 협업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2020년 디올 조던이 발매되면서 명품과 스포츠 브랜드 협업으로 굉장히 독특한 콜라보레이션을 보여줬는데 그 에너지를 이번에는 에어맥스 95로 다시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직 정확한 mock-up이나 디자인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디올이 런웨이나 패션쇼에서 정식으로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이키 가장 희소한 라인업 중 하나인 마세야드 발매 소식이 또 있습니다. 한때 GD가 신어서 더 유명해진 신발인데 이번에는 2.5 버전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전 버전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데 몇 가지 다른 사진들이 돌고 있지만 공통적인 특징은 신발 앞쪽 toe cap 같은 고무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마세야드도 역시 라플 당첨도 어렵고 resell로도 구하기 힘든 신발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 마세야드 2.5 버전을 놓친다면 곧 발매 예정인 오버브레이크 마세야드 맛을 추천합니다. 마세야드 컬러를 그대로 옮겨 놓아서 이 오버브레이크도 같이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협업은 아니지만 기대되는 스니커즈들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던 1 KO 시카고 컬러입니다. 오리지널은 1986년 발매되었고 그 이후에 2014년 레트로 그리고 올해 다시 재발매된다고 합니다. KO 버전은 다른 조던과 다르게 어퍼 소재가 캔버스로 되어 있고 신발 뒤꿈치 쪽에 백 카운터 패턴이 없는 게 차이점입니다. 저도 자주 신고 있지만 봄이나 여름에 신기 좋은 조던 모델입니다. 다음은 조던 6탄 카마인입니다. 지금은 조던 1탄이 가장 강세이지만 예전에는 조던 4탄, 5탄, 6탄, 11탄이 가장 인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6탄 끝판왕 중 하나인 카마인 컬러가 발매 예정입니다. 저는 옛날에 카운트다운 팩으로 구매해서 신었던 모델인데 당시에 주변에서 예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지금은 그때와 옷 스타일이 달라져서 코디하기 애매하지만 올드 스니커즈 마니아들에게는 추억이 있는 스니커즈입니다. 그리고 에어포스 1 뱀피 발매 루머도 있습니다. 에어포스 뱀피도 여러 버전이 있지만 그 중에서 3M snake라고 불리는 에어포스입니다. 옛날에는 블레이저도 그렇고 스네이크 스킨만 들어가면 인기가 많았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이 뱀피도 당시에 굉장히 비쌌고 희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이클 조던이 대학 농구팀의 컬러를 보여주는 UNC팩 스니커즈들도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는 곧 발매 예정인 덩크 모델이고 다음은 조던 4탄 University Blue 그리고 조던 1탄 University Blue도 발매 예정입니다. 조던이 가장 인기 있는 컬러는 시카고 Bred 컬러지만 그 다음으로 인기 있는 컬러가 바로 University Blue라고 생각하고 일반적인 하늘색 신발과 달리 히스토리가 있는 하늘색의 조던은 항상 가지고 싶고 신고 싶은 스니커즈입니다.
마지막으로 트래비스 스캇과의 협업 루머도 있습니다. 먼저 조던 6탄의 새로운 컬러 발매 소식도 있고 또 조던 1의 캑터스 잭의 컬러 업데이트 버전도 있습니다. 이건 이전 버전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 그리고 최근에는 조던 1탄 로우 옵시디언 컬러의 역스우시가 달린 조던 1탄 모델도 사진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모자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트래비스 스캇은 항상 나이키의 끝판왕 협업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이키 외에도 아디다스에서도 이지 시리즈를 꾸준히 발매할 것으로 보이나 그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협업은 이지부스트 700 V2 크림 컬러입니다. 아직 정확한 사진은 나오진 않았지만 스태틱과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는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뉴발란스는 카사블랑카 협업을 계속해서 진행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237이라는 모델도 추가로 협업을 하는 것 같은데 237 모델은 327만큼의 디자인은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 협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1년 기대되는 협업 모델들을 살펴봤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두 정식 발매 여부는 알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유출된 내용이기 때문에 출시 가능성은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나 본인이 알고 있는 출시 루머가 있는 신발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올해는 꼭 라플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